비슷한 일을 겪은 분을 면담을 할 기회가 있었어요. 가해자를 SNS 통해서 알게 되었고,
그들에게도 똑같이 반사회적 성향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최근 연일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면서 대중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사건이 있죠. 바로 텔레그램을 통한 성착취 사건, N번방 사건입니다. 이 N번방 사건의 주범 조주빈이 체포가 됐는데요. 여성들을 유인해서 신상정보를 알아낸 뒤에 협박을 통해서 외설적이고 또 가학적인 영상을 찍게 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것들을 고액의 입장료를 지불해야만 들어올 수 있는 텔레그램 대화방에 유포까지 했죠. 오늘은 이 N번방 사건에 대해서 정신과 의사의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께서 그 주범인 조주빈 그 사람에게 어떠한 심리가 있었길래 그토록 잔인한 일을 저질렀을까, 이걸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죠.
네.
우선 정신과의사로서 진단을 한번 내려본다면 어떤 진단이 가능할까요?
일단은 가장 먼저 고려할 수 있는 거는 아마도 반사회성 인격장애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가 알기 쉬운 인격장애 시리즈에서 이 반사회성 인격장애를 다룬 바가 있죠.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진단기준 총 7가지 중에서 3가지 이상을 만족을 했을 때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주빈을 만나서 저희가 직접 인터뷰를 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평상시에 어떤 행동 패턴을 보이는지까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미 언론을 통해서 드러난 행적들을 봤을 때 3가지는 충분히 만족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이 진단에 대해서 이견을 내는 전문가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그리고 많은 범죄심리 전문가분들이 지적을 했듯이 이 사건의 동기는 어떤 성적 흥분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한 게 아니라 금전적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타인을 착취한 전형적인 반사회적 행동으로 해석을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넷상에서는 이제 조주빈을 두고 사이코패스냐 소시오패스냐 이걸 두고 좀 얘기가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실제로 한 이제 유명한 범죄심리 전문가께서는 사이코패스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또 어떤 전문가들은 이제 사이코패스가 명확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이코패스랑 소시오패스 둘 다 반사회성 인격을 지칭하는 말이지만 또 개념이 좀 혼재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혼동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사이코패스는 반사회성 인격장애 중에서도 타인의 감정에 대한 공감 능력이 더 심하게 결여되어 있고 충동성은 두드러지는 타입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격성의 즉각적인 해소를 위해서 연쇄살인을 저지르는 충동성이 심하게 결여되어 있는 그런 연쇄살인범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소시오패스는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분명히 떨어지기는 떨어지지만 적어도 다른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가지겠구나, 이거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능력을 통해서 듣기 좋은 말이나 보이기 좋은 행동 등으로 자신을 포장해냄으로써 자신의 이익을 취하는 데 사용하기도 하죠.
이 조주빈의 과거 행적이 밝혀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놀랐던 부분이 이런 범죄자의 타이틀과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들 때문이었는데요. 이를테면은 뭐 학보사의 편집국장으로 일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그쵸.
그리고 이것보다 놀라운 거는 장애인 시설이라든지 어떤 보육시설 이런 곳에서 정기적으로 봉사활동을 했다라는 거죠. 이걸 두고 이제 어떤 전문가들은 범죄를 저지른 후에 죄책감을 상쇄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던데, 저는 여기에는 좀 동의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취소라는 방어기제로 설명을 할 수 있는 개념이거든요. 네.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죠.
네네네.
예.
조주빈의 행동은 오히려 사람들이 자신을 의심하지 못하도록 좀 남들이 좋아할 만한 모습을 꾸며낸 것이라고 봐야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면에서 조주빈은 소시오패스로 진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주빈이 만약 죄책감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한 거다. 그렇다면은 얘가 어느 정도의 양심, 초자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고, 그렇다면 적어도 범죄가 밝혀지고 난 뒤에 조금이라도 반성하는 기색을 보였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포토라인 앞에 섰을 때 그 인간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 이제 뻣뻣하기 짝이 없죠.
아, 정말 그랬죠.
넥칼라를 이렇게 하고 고개를 쳐들고 있는 모습이 고압적으로 보이기까지 하는데, 심지어 이제 취재를 향해 가장 먼저 던진 말이 손석희 사장님, 김웅 기자님, 윤장현 시장님을 비롯해 저에게 피해를 입은 분들께 죄송하다.
아, 저도 참 그걸 보면서 아, 이놈이 진짜 나쁜 놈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조금이라도 죄책감, 어떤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만큼은 그냥 제대로 된 사과의 말 한마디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마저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좀 사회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유명인들을 언급했다는 것 자체가 이 사건의 본질을 좀 흐리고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려보겠다 이런 의도가 좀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화가 많이 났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게 또 조주빈의 또 다른 병리를 보여주는 단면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주빈이 결국 전달하고 싶었던 거는 내가 한낱 성범죄자가 아니라 이런 사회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사람들을 농락할 수 있는 거물급 범죄자다, 이런 걸 좀 어필하고 싶었던 걸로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해서 과대감을 가지고 이걸 사람들이 좀 알아주기를 바라는 이런 심리가 같이 깔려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네, 그런 점에서 반사회적 인격장애와 동시진단을 좀 고려할 수 있는 게 자기애성 인격장애입니다.
네.
자기애성 인격장애의 기준은 다음과 같아요. 이 중에서 조주빈의 행동을 이제 바탕으로 추측해 봤을 때 자신의 중요성에 대한 과대한 느낌을 가지고 있다. 대인관계에서 착취적이다. 감정이입에 결여, 타인의 느낌이나 요구를 인식하거나 확인하려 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만족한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또한 이 사람을 보면은 피해자들에게 지속적으로 이제 노예, 주인, 복종과 같은 워딩을 사용하고 특히 피해자들의 입을 통해서 이거를 직접 확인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거 물론 이제 피해자들을 좀 심리적으로 종속시켜서 더 본인의 마음대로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겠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계속적으로 자신의 우월감을 확인하고 숭배를 요구하는 행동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자기애성 인격장애에 부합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조주빈이 그 텔레그램 대화방에서 사용한 아이디가 아티스트 박사더라고요.
네, 이것만 봐도 사실은 굉장히 나르시스틱한 면이 좀 많이 엿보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이없게도 이제 본인의 그 박사방이라고 불리는 대화방을 홍보를 하면서 그 홍보 자료에다가 정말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것들이 있고 또 그만큼의 대가를 치러야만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어필한 것 역시 금전적 이득을 취하는 목적이 1번이었겠지만 역시 좀 자기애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하는 면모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뉴스들이 터지면은 헤드라인에 막 희대의 악마 식으로 이런 표현을 하는데 최근에는 이런 범죄 관련 기사에 희대의 악마라는 식의 표현을 쓰지 말자는 움직임도 있어요.
아, 사회가 만들어낸 괴물.
이런 표현들 자체가 범죄자의 이제 과대감을 충족시켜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조주빈 케이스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네, 네.
본인 스스로 이제 악마의 삶을 멈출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하다라는 식의 표현을 썼는데 그렇게 부르지 말고 걔는 진짜 보잘것없는 쓰레기, 결여된 인간이 많이 있는 그냥 부족한 인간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 적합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얘기를 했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우연히 인터넷에서 제가 본 글 중 하나가 조주빈 같은 범죄자에게 어떤 서사를 부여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실제로 이미 몇몇 매체에서 이 조주빈의 어린 시절의 어떤 불우한 경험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루면서 이런 것들이 행동에 영향을 줬을 거다라는 식으로 기사를 냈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실제로 그랬을 가능성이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린 시절에 불행한 경험을 했다라고 해서 그게 100% 범죄로 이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그게 범죄를 합리화하거나 정당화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범죄는 범죄 그 자체로만 봐야 되고 거기에 맞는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반사회성 인격장애나 자기애성 인격장애 이러한 진단들이 조주빈을 설명해 줄 수는 있겠지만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해서 이 행동들을 이해받을 수 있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 그 텔레그램 대화방에 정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있었냐, 그 사람들은 그럼 어떤 심리냐 대체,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사람들 아마 다양한 동기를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왜곡된 성적 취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뿌리 깊은 열등감이 이제 가학적 성적 취향으로 나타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뭔가 됐든 간에 저희가 보통 이런 기사를 간단하게 전해 듣기만 해도 가해자들의 심리가 역겹고 피해자들이 너무 불쌍하고 이런 심리가 보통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게 아닌 자신의 쾌감이 먼저 올라온 그 사람들은 그냥 말 그대로 전두엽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초자아에 좀 구멍이 나 있는 사람들이죠.
네.
그들에게도 똑같이 반사회적 성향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사건을 통해서 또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내왔고 지금도 그 안에 머무르고 있을 피해자분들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제가 몇 달 전에 우연히 이런 비슷한 일을 겪은 분을 면담을 할 기회가 있었어요. 가해자를 SNS 통해서 알게 되었고 신상 정보를 넘긴 후에 다음에 협박이 시작이 됐고 요구하는 대로 명령에 따라서 굉장히 가학적이고 외설적인 영상을 여러 차례 찍어서 전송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런 얘기를 저한테 가감없이 하면서도 어떤 표정 변화도 없고 억양의 변화도 없고 감정적으로 눈물을 흘린다든지 하는 그런 반응도 일체 보이질 않으셨거든요.
이런 것들은 격리라고 하는 그 방어 기제가 작용했기 때문인데요. 스스로 감당하기 너무 힘든 감정이 내 마음속에 있을 때 그 감정이 스스로를 힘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억과 감정 자체를 분리시켜서 감정은 무의식 깊숙한 곳에 가둬버리는 거죠. 그리고 본인에게 있었던 팩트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안 힘들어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일반적으로 보이지 않는 좀 이해하기 힘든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피해자들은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이런 일을 당하다 보면 마치 상자 안에서 반복적으로 전기 충격을 당할 때 그 쥐가 상자 문을 열어줘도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처럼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완전히 자포자기해버리거든요.
네.
이거를 학습된 무기력, 학습된 무망감이라고 하죠. 또 정말 악랄하다고 느낀 게 가족들을 대상으로도 몰래 성적인 행동을 하고 촬영하도록 시켰잖아요. 네, 이거 밝혀지면 너도 가족들과 완전히 끝이다. 죄책감으로 더 올가매어 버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신고도 못하고 점점 더 심한 요구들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네, 맞아요. 네, 저는 이 피해자분들에게도 서사를 부여하지 말라 동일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곳의 반응들을 보면은 피해자가 사실은 가해자가 제시한 고액 아르바이트에 속아서 신상정보를 넘기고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미끼를 물지 않았더라면 이런 피해도 당할 일이 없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설사 그런 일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이런 피해를 당해야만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당연하죠. 네.
피해도 어떠한 판단을 배제한 채 피해 사실 그 자체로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게 피해자들을 향한 어떤 2차 피해를 줄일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오늘은 N번방 사건에 대해서 저희 정신과 의사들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음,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킨 사건인 만큼 절대로 흐지부지 되는 일 없이 주범 조주빈을 비롯해서 연루된 사람들이 거기에 맞는 죗값을 반드시 치르게 되기를 강력하게 희망을 하고요.
음, 음,
사실 이게 끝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러한 상황에서도 이 N번방은 계속해서 어디선가 지속이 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 사건에 대해서 분명한 처벌 그리고 인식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서 다시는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네, 이런 범죄자들의 특징적인 심리를 보면 자신들은 걸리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정말 이해하기 힘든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억제할 수 있는 건 정말 큰 처벌을 보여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들의 교화나 생각의 변화를 기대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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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